성경의 인물들 일흔아홉 번째 시간인데요. 룻입니다. 룻기는 평범한 사람들의 참 아름다운 이야기인데요. 그러나 이 이야기의 시대적 배경은 어둡습니다. 사사들이 통치하고 있었고요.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징계로 인해서 뭔가 힘들고 또 거칠고 배고픈 시대를 겪어내고 있었는데 그 시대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거칠고 어두운 시기에 평범한 사람들의 아름다운 구원의 역사의 기록이 바로 룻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요즘 시대도 어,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음, 심리적으로나 또 건강이라든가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든가 또 가면 갈수록 심각해지는 어떤 그 부익부 빈익빈의 어떤 그 상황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어렵고 또 암담하게 느껴지는 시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 이야기의 그 평범한 사람들의 구원의 스토리는 어두운 시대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하나님은 진행 중이시고 우리 삶 가운데도 겪어나는 그 하나님과의 그런 그 만남과 또 거룩해져가는 일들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룻이 보아스를 만났듯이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우리가 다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보이지 않더라도 보이지 않는 가운데 진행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룻기에서 나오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룻입니다. 이스라엘에 극심한 흉년이 있게 되었고요. 엘리멜렉과 나오미 부부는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을 데리고 여기가 어려우니 그 이웃 나라인 그 모압은 비교적 먹고 살만하다 하는 소식을 듣고 어, 베들레헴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냥 음, 나름대로 현실적인 결정이었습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거하게 하신 이유는 그 약속의 땅을 끝까지 지켜내라 라고 하는 특별한 사명, 사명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라는 것인데, 그 사명을 잊은 것이죠. 현실적인 이유로. 그래서 베들레헴을 떠났는데요. 그래서 모압에 정착했을 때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은 모압 여자 중에서 아내를 각각 맞이해서 말론의 아내는 오르바였고 또 기룐의 아내는 룻이었습니다. 그런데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엘리멜렉, 시아버지 엘리멜렉도 죽고 그 또 오르바와 또 룻의 각각의 남편들 말론과 기룐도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졸지에 이 집안은 새 과부만 남게 되었던 것이죠. 자식도 없고요. 저희 집안은 저희 아버지도 아시다시피 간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마는 저희 아버지의 형제분들 중에서도 고모를 포함해서 다섯 분의 형제분들도 모두 다 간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 포함하면은 일곱 형제 중에서 여섯 분이 다 간암으로 또 젊으셨을 때 저희 아버지가 제일 오래 사셨고요. 다 이렇게 돌아가셨지요. 그래서 명절이나 잔치날이 되어서 저 어렸을 때 기억으로 친척들이 다 모이면 어른들은 이제 살아계신 작은 아버지를 빼고 집안의 어른들은 다 과부들만 그 모이는 거죠. 그 누가 봐도 참 비참하고 불행한 집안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희망이 있는 이유는 자식들이 있다는 거예요. 대가 끊기지 않고 자식들이, 물론 이제 과부 대신 큰어머니들도 이렇게 다 자식을 홀로 길러내시고 또 하시느라고 엄청 고생 많으셨지만 그래도 대가 끊기지 않고 자식들이 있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암담하고 음, 불행한 상황일지라도 미래의 소망이 있다는 것이니까 그것 자체가 소망이 있는 것인데, 이 나오미, 오르바, 룻은 남편도 없는데 자식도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냥 딱한 정도가 아니라 야, 완전히 그냥 그 망해버린, 도저히 뭐 가능성도 없고 기댈 데도 없고 어떤 실낱 같은 소망도 없는 망한 집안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돌보시사 다시 곡식을 주셨다 하는 소식을 모압에 거주한 지 십 년 정도 지났을 때 듣게 되었고, 나오미는 두 자부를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향하는데 중간쯤 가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지 싶었는지 두 며느리를 돌려보내죠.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내 고향으로, 모압으로, 내 신들의 땅으로 돌아가라.
강권합니다. 그래서 큰 며느리 오르바는 결국은 그 나오미의 설득에 못 이겨서 크게 울면서 나오미와 입을 맞추고 돌아가는데, 룻은 끝까지 어머니를 따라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가 봤자 뭐가 있겠어요? 그냥 시어머니 봉양해야 되는 책임 밖에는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어, 아무것도 없는 그 미래가 없는 그 선택을 하는 겁니다. 룻의 입장에는. 근데 룻은 나오미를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할 때 그것이 어지간한 사람이면 그냥 정에 이끌려서 마음은 어, 그 내 고향 모압으로 향하고 거기에 현실적으로 다시 새 출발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열리는 어, 모압으로 어, 마음이 갔다면 참 몇 번 이렇게 사양하고 이렇게 하면 강권하면 그래도 또 오르바처럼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아, 마지못해 따라가는 것도 정에 이끌려서 하는 수 없이 가는 것도 아니고 주저하는 선택이 아니라 강한 의지의 선택이었다는 거예요. 강한 의지. 망설임이 없어요. 룻기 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룻기 일 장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예, 아멘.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망설임 없는 결단적, 의지적 선택이었죠. 룻은 이 세상에 안정된 미래가 보이는 현실적인 삶보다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는 그 성도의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룻은 넓은 길을 버리고 좁은 문, 좁은 길로 선택하고 들어가는 것이죠. 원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왕래하는 넓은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찾지 않는 좁은 문, 좁은 길을 향해서 가는 것이 신자의 삶이죠. 어, 왜 사람들은 넓은 길로 갈까요? 넓은 길이란 어떤 것일까요? 그리고 또 그리스도인들은 왜 좁은 길로 가는 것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어, 이 현실 넘어 영원한 것을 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바로 현실을 위해서 이 땅의 어떤 내 현실적인 필요, 물질적인 것이 있고 사회적인 성공과 안정과 뭐 편안한 삶, 또 자녀들이 잘 되는 것 뭐 등등, 어, 눈에 보이는 바로 현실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길을 선택한다는 것은 납득되지 않고 이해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좁은 길을 가는 사람은 결국 영원한 시야가 있는 사람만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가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길이기 때문에 선택하는 사람은 적고 그 길로 가는 사람이 적죠. 그러나 영원한 시야가 있는 사람은 고난이 있어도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룻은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오게 되었고, 때는 보리 추수의 시기였던지라 시어머니를 충실하게 돌보기 위해서 룻은 밭에 나가서 이삭을 주었습니다. 룻이 이삭을 줍고 있는 동안에 보아스가 나타났는데, 보아스가 그 사환에게, 종에게 이 여자가, 이 여인이, 이 소녀가 누구인지를 묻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룻기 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 보시면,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아마 뭐 오후나 저녁 때까지였던 것 같아요. 아침부터 집에서 계속 아침에 일찍 와서 잠깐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 이삭을 줍고 있는 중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룻은 어떤 여인인가 하면 참 책임이 강하고 부지런한 여인이었습니다. 만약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왔어도 의리 때문에 따라왔지만 어, 집에 앉아서 그냥 탄식하면서 처지를 한탄하고 불평만 하고 있었다면 보아스를 만나서 그의 아내가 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실 때 부지런하고 충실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일반적인 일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 일이 아니라고 그냥 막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이 팔십이 되도록 장인의, 자기 소유가 없는 장인의 양떼를 성실하게 치고 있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기드온은 밀을 타작하고 있었고요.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일에 쓰임 받았을 때는 아버지의 그 심부름으로 이스라엘 진영으로 형을 만나기 위해서 아버지의 심부름을 행하다가 그렇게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일로 부름을 받게 되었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그들은 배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요. 마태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도 마태는 세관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눈은 일상에서 자기에게 맡겨진 삶을 충실하게 감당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향해 있으시다. 하나님의 은혜의 눈은 자기의 일상의 삶 가운데 맡겨진 일을 충성스럽게 책임을 지고 감당하는 사람들을 향해 있으시다라는 것입니다. 룻이 아무도 모르는 사람의 밭으로 나아가서 이삭을 줍는 일은 참 고되고 힘든 일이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난과 또 의지할 데 없는 처지를 고스란히 드러내는 굴욕적인 어, 참 그 일이었지만, 굴욕적일 수밖에 없는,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 일이었지만 어쨌든 룻은 개의치 않았고 최선을 다했던 것이죠. 믿음의 삶이란 것은 우리의 일상과 구별된 예배당의 영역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또 학교와 일상의 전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실한 삶 속에서 믿음의 열매와 영역이, 은혜로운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룻이 보아스의 밭에서 주운 곡식을 시어머니에게 보인 후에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그 보아스라는 자를 만난 일을 설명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란 나오미는 그가 보아스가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서 기업 물을 자가 되는 것을 설명을 했고, 룻이 보아스의 사랑과 선택을 받기 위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지시를 하였습니다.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고엘이라고 하는 은혜의 율법인데요. 레위기 이십오 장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토지를 지켜내야 되는데 가난해서 그 토지를 팔았다면은 친족 중에 그래도 좀 형편이 좀 그 넉넉한 자가, 기업 물을 수 있는 여유 있는 자가 와서 대신 그 토지를 사서 원래대로 원주인에게 복원을 시켜주는, 돌려주는 그 은혜의 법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그 땅 주인이 만약에 죽었을 경우 과부만 남았다라고 하면은 어, 이 과부까지도 같이 책임을 지는 거죠. 그래서 그녀와 결혼을 해주고 땅도 사서 이렇게 대가 끊기지 않도록 기업이 이어질 수 있도록 땅도 사서 돌려주고 또 과부와 결혼을 해서 대가 끊기지 않은 역할을 어, 해주는 것이 고엘이라는 법인 것입니다. 어, 룻은 나오미의 지시에 따라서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보아스가 타작마당에 이제 타작을 할 때니까 추수철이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타작마당에서 잠들 때에 그의 발치 이불 안으로 들어가 거기 누워 기업 물을 자가 되어줄 것을 요청해야 됐는데 참 얼마나 그게 하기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룻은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보아스가 타작마당 곡식 단 더미의 끝에 누워서 잠이 들 때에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살짝 들고 그 발 아래 눕습니다. 보아스는 잠이 들다가 이리 뒤척이고 저리 뒤척이다 발 밑에 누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어떤 여인이죠. 그때 깜짝 놀란 보아스에게 그 룻이 말하는데요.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아멘. 아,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참 아름다운 그 표현의 간구잖아요. 이 말은 당신이 나의 기업을 무르고 남편이 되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나의 기업을 무르고 남편이 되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라는 뜻인데, 여기에서 옷자락으로 번역된 그 히브리 원어가 이제 카나프라는 단어예요. 카나프라는 단어인데 어, 옷자락으로 번역이 됐죠. 그런데 이 룻기의 카나프라는 단어가 또다시 등, 그 다른 부분에서 등장을 하는데요. 룻기 이 장 십이 절에 등장을 하는데요. 어, 룻기 이 장 십이 절 보시면 야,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 이게 그 누가 한 얘기는 보아스가 그 룻을 처음 만났을 때 축복하면서 하는 말이에요. 이 스크린 다시 띄워, 띄워줘 보세요. 제가 다시 한번 보아스가 룻에게 뭐라고 말하냐면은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여기에 날개가 카나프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긴 거죠. 길게 얇고 긴 거를 카나프라는데 날개로도 번역이 되고 옷자락으로도 번역이 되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날개 카나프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자다. 그러니까 내가 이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에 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카나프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축복을 했단 말이에요. 그것을 이제 룻이 그 마음에 담고 있다가 이제 그 보아스에게 그, 그 이 발 밑에 이렇게 누워 있다가 일어나면서 보아스에게 당신의 카나프를 펴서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카나프는 누가 먼저 쓴 거예요? 보아스가 룻에게 썼는데 룻이 보아스에게 당신의 옷자락을, 날개를 펴서 당신의 여종을 덮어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은 당신의 말대로 하나님의 은혜의 카나프가 나를 덮기기, 덮이기 위해서는 당신의 카나프를 펴서 나를 덮어주셔야만 하나님의 그 카나프가 나를 덮게 될 것입니다 라는 그런 그 의미를 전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로, 하나님의 카나프 아래로 들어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카나프 옷자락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카나프 안으로 들어가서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신랑 되어 주실 영적 보아스, 곧 예수 그리스도의 날개, 그 옷자락 안으로 들어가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얻게 된다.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의 날개로 품어 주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룻의 이러한 요청에 보아스는 답하기를, 나는 네 말대로 기업 무를 자이지만은 기업 무를 자 중에 나보다 더 가까운 그 책임이 있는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그가 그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할지를 먼저 어, 물은 후에 그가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하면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의 요청대로 너를 위해서 기업을 물을 것이다 라고, 그 기업 물을 책임을 내게 이행할 것이다 라고 보아스가 그렇게 말합니다.
그의 말대로 보아스가 기업을 이제 물게 되는데, 기업 무르는 그런 과정은 그 다음 시간에 보아스를 살펴볼 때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룻이니까 룻에게만 초점을 맞춘다면은 룻은 보아스에게 담대하고도 간절하게 은혜를 구했다라는 거예요. 룻이 보아스에게 기업 물을 자가 되어달라고 요청한 것은 어, 보아스가 그의 재산으로 엘리멜렉이 베들레헴을 떠나서 이제 모압으로 향해 가면서 재산 정리를 다 하는 거죠. 재산 정리를 한 땅을 다시 사서 그의 이름으로 기업을 돌려놓는 것인데, 어, 이 룻은 처녀가 아니지요. 어, 또 과부잖아요. 그리고 이방 여인이에요. 그러니까 어, 당신의 재산으로 이, 이 우리 시아버지 엘리멜렉이 팔아서 정리한 땅을 대신 사주시고 어, 나의 남편이 되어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결혼해달라는 그 부탁은 보아스에게 어, 몇 번 만나지도 않았잖아요. 그 보아스에게 자기를 위해서 큰 희생을 치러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큰 희생이 필요하죠. 어. 어떻게 보면은 룻과 나오미는 아무리 고엘이라고 하는 법이 있다 할지라도, 은혜의 법이 있다 할지라도 실질적으로 이스라엘의 그 법을 신실하게 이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다라는 것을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정말 염치 없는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경제적 상황이 어렵고 힘들다고 이 이스라엘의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각 지파와 집안별로 땅을 다 분배했을 때는 그것이 실질적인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재산을 관리하는 청지기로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늘 소망하고 그 땅에 거주하면서 지켜내라 라고 하는 일종의 사명, 관리인의 책임을 이행하라는 사명으로서의 맡기신 것이지 소유권 자체를 주는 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의 개념은. 그래서 토지 매매가 안 되는 거예요. 매매한다는 것은 어떤 희년이라고 하는 그거를 바라보고자 한다든가 정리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업을 유산으로 받기를 나는 포기합니다라는 어떤 그 믿음의 등을 돌린 그런 그 사건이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냥 형편이 어려워서 팔았다는 게 아니라 영적인 의미를 담아보면 하나님의 백성이기를 포기하겠소 라는 선언과 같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 정리하고 떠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자신을 위해 그것을 대신하여서 땅을 구입해주고 과부인 자신과 결혼하여서 가문을 이어가게 해달라는 요청은 세상의 기준과 상식으로 볼 때 정말 염치 없는 부탁인 거죠. 그러나 룻은 그러한 일방적인 긍휼과 은혜를 입기 위해서 자신의 체면과 상식과 염처, 염치, 또 민망함 이런 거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의 카나프로 나를 덮어주시기를 구하는 거예요. 거절되면 어떡하지? 민망한 꼴 당하면 어떡하지? 그 저리 가라고 이렇게 막 호통을 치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그 그러한 걱정과 염려도 룻에게는 사치일 정도로 절박한 마음으로 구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구하는 것 자체가 자신의 체면과 염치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나의 허물을 덮어달라고 염치 없는 간구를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죄를 반복해서 지나요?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해도 또 얼마나 우리는 염치 없는 자예요. 그런데 은혜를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치 없는 간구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자비와 긍휼로 내 간청을 거절하지 않으시리라는 믿음과 소망을 갖고 그의 발 아래 무릎을 꿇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배반하여 등을 돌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하나님의 형상을 우상으로 바꾸어 버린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구하는 것, 그것이 염치 없는 것인데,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염치 없는 기도와 간구를 기뻐하시고 기꺼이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은혜의 카나프로 우리를 덮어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심령이 가난하게 간구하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이 부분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담대히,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것이니라. 결국 이 간청한 룻은 보아스의 아내가 되었고요. 보아스와 룻 사이에서 낳은 아들은 다윗의 할아버지 오벳이었습니다. 결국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결단 가운데 좁은 길로 가기로 선택했던 룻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하나님 나라 백성의 반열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